헤드샷 연습 방법이라든지 헤드샷 잘 쏘는 법 있나요? 어, 헤드샷 뭐지? 뭐야 이 자식. 근데 지금 헤드샷 미션이거든요. 헤드샷 이천 원 미션인데 킬당. <laughs> 자, 이 친구 아까 그 친구 아니야? 이런 친구를 또 처음 보네. 어, 고마워. 이거 이렇게 하면은 이제 그걸로 쫓겨나거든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죽일 수밖에 없다는 거. 미안해 귤탱아. 아, 헤드샷. 아, 헤드샷. 헤드샷 까먹었어. 사녹에서 벡터 상위권 총 아닌가요? 네, 벡터는 상위권 총 맞습니다. 벡터 쓰는 사람들 엄청 많아요. 이 친구 그냥 갔나 본데? 안 갔네. 오케이. 아! 아, 헤드 또 까먹었어. 아, 미쳤나봐. 이게 습관이 무서운 거야. 습관이 왜 무섭냐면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죠. 헤드 한 방에 몸샷 한 방이면 죽는다. 그게 내 몸에 박혀있어 이미. 그래갖고 헤드 두 방 노리면 놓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헤드 한 방 몸샷 한 방 한 건데 아, 미션 까먹었어요. 또 노란 핑 쪽으로 가서 이렇게 건너가야 돼. 이게 스크스가 위험하기 때문에 풀피 채워야 돼요 이거. 자, 이렇게 에임을 맞춰두고 조준을 합니다. 일단 조준을 하고 요렇게 헤드샷을 치면 됩니다. 에임을 조준하고 있다가 상대방이 뭐 수류탄을 까거나 아니면 뭐 빼꼼샷을 할 때 잡아주시면 됩니다. 아, 헤드라인 잡았는데 헤드라인 잡고 쏜 건데 아, 헤드라인 안 맞았어요? 보급 한 번만 먹어주세요. 초보라서 먹은 적이 없네요. 초보시면 보급을 안 먹는 게 좋습니다. 저도 보급을 안 먹거든요. 근데 보급은 사람이 변수가 어떻게 있을지 몰라요. 만약 여기 보급이 떨어졌어요. 그러면 어디까지 보이냐? 거의 여기까지 보여요. 그리고 부트캠프에 있는 친구도 볼 수가 있어. 근데 이 친구는 여기까지 오진 않겠죠? 근데 이 친구들이 다 본 거야. 근데 그 열 명 중에 아, 보급을 먹으러 가야지 하는 친구들이 두세 명 정도 됩니다. 그러면 그 두세 명이 어디로 올지 몰라요. 그래서 보급 먹는 건 안 좋습니다. 진짜로. 그러니까 물론 삼뚝, 삼쪽 삼뚝 삼조끼를 얻는 보람은 있지만 그래도 제가 봤을 땐 보급은 무조건 안 먹는 게 좋아요. 자, 갈 때 조심해야 돼요. 사람 쏠 수 있어요. 만약 오른쪽에 사람이 있다 그럼 뒤쪽으로 돌아갈 준비하는데 자, 이 정도 됐는데 안 쏜다 그럼 사람 없는 거예요. 자, 일단은 부트캠프 쪽으로 됐으니까 빠르게 부트캠프 쪽으로 들어갑시다. 여튼 보급 먹는 건 안 좋아요 여러분들. 이게 부트캠프 들어갈 때 보통 삼 층, 삼 층, 삼 층 집, 삼 층 집만 조심하면 됩니다. 이거 발음이 왜 이렇게 안 되냐? 삼 층 집. 자, 여기서부터 진짜 위험한데 왼쪽 깎으면서 오는 친구들 보고 갈게요. 어차피 자기장 안쪽이거든요. 자, 없어요. 오케이. 일단 여섯 명. 자, 이렇게 되면 창고로 들어가는 게 낫죠. 창고에 사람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근데 아까 제가 말했었죠. 창고는 그렇게 존버하기 좋은 장소가 아니라고. 근데 있을 수도 있어요. 자, 여기까지 먹으면 베스트인데 바로 뒤에 있고. 오케이. 자, 이렇게 되면 먼저 자리 잡는 사람이 이기는 거예요. 뒤에 있었죠? 발소리가 들렸으니까 이렇게 되면 자리를 먼저 잡으면 됩니다. 굳이 거기서 대치 상황 만들 필요 없어요. 나갔는데 자, 두 명 남았어요. 두 명 남았는데 완벽한 평지죠? 위쪽에 있을 거고 분명히 제가 봤을 때 오른쪽엔 아무도 없습니다. 삼 등 먹고요. 그 다음에 길리 먹고.
위에 한 명, 왼쪽에 한 명. 어차피 싸울 거예요, 저 친구들. 자, 애답으로 죽었고, 자기장 제발! 자, 자기장이 정중앙이면 저 친구 어차피 삼뚝이거든요. 저도 삼뚝이고. 일단은 풀피 채울게요. 근데 저 친구가 애답이라 위험해. 이거 연막탄을 하나만 아껴뒀으면 됐을 텐데. 수류탄을 되게 신기하게 던지시네요. 애답을 들고 있을 때 뛰는 게 좋습니다. 안 움직여도 돼요, 어차피. 훨씬 유리합니다. 저 친구 내려와야 돼요. Oh my god. Nice! Headshot으로 사망!